솔바람에 풀잎편지를 띄우고 이채. 그대 사랑하기엔 내 마음이 너무 떨려 솔바람에 풀잎편지를 띄우고 들녘에 이름 모를 풀꽃이 되고 말았습니다. 그대 가슴속에 묻어두기엔 이 순간이 너무 아려 솔바람에 풀잎편지를 띄우고 바위 틈에 내려앉은 그늘이 되고 말았습니다. 그대 그리워하기엔 꽃구름이 너무 고와 솔바람에 풀잎편지를 띄우고 밤하늘에 떠도는 새벽별이 되고 말았습니다. 그대 이대로 있기엔 저 노을이 너무 붉어 솔바람에 풀잎편지를 띄우고 석양에 걸린 고독한 밤바람이 되고 말았습니다. 그대 기다리기엔 가는 봄이 너무 짧아 솔바람에 풀잎편지를 띄우고 이대로 잠들어도 좋을 가슴이 되고 말았습니다.